TV 볼륨은 끝까지 키워놓고 떡볶이인지 뭔지 먹다가 흰색 소파에 반쯤 흘린 채로 며칠은 안 감은지도 모를 머리에 늘어진 뱃살을 내놓고 자고 있는 아내를 보고 정말로 이런 생각하면 안 되지만 죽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예스사연 라디오입니다. 오늘 제목은 애 낳고 살만 쪄가는 아내가 짜증나 죽겠습니다. 입니다. 그럼 사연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결혼 6년차 30대 후반 남자입니다. 자영업을 하고 있고 계절에 따라서 수입이 편차가 큰 편이라 많이 버는 달은 1200에서 1400, 적게 버는 달은 500에서 600 정도 법니다. 자녀는 현재 4살 딸아이가 하나 있습니다. 아내는 아가씨 시절에는 키 170에 몸무게가 55kg인가 그랬습니다. 키도 크고 늘씬하고 정말 예뻤습니다. 제 아내한테 이런 표현하는 게 이상하지만 모델해도 되겠다라는 생각도 들 정도였습니다. 그러다 딸아이를 낳고 75kg까지 쪘습니다. 임신으로 인해 어쩔 수 없는 걸 알기에 다독여줬습니다. 갑자기 불어난 몸 때문에 와이프는 많이 힘들어했습니다. 워낙 외모 자신감도 높았던 사람이라 본인이 살찐 모습을 감당하기 어려워하는 것 같길래 정말로 많이 도와줬습니다. 같이 산후우울증 클리닉도 다니고 보모 아주머니도 드렸습니다. 제가 하는 일이 아침 8시에 나가서 밤 10시에 들어옵니다. 한 푼이라도 아껴보겠다고 사람도 안 쓰고 제가 혼자 다 하는 일이라서 정말로 몸이 많이 힘듭니다. 그만큼 고되다 보니 솔직히 집에 오면 쓰러져 자고 싶습니다. 겨우 쉴 수 있는 날이 일요일인데 그날은 제가 하루 종일 아이를 봅니다. 그런데 아내는 몸무게가 줄기는커녕 점점 찌더니 급기야 90kg대까지 갔습니다. 집안일을 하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하루 종일 육아를 하는 것도 아닙니다. 딸아이가 돌까지는 상주하시는 보모 아주머니분을 썼었고 돌이 지나고 나서는 9시에서 8시 출퇴근하십니다. 그분이 오셔서 애 보면서 빨래, 청소, 음식까지 다 해주시고 갑니다. 아내가 하는 거라고는 저녁 이후에 아이 잠깐 보는 게 다입니다. 도대체 집에서 살도 안 빼고 뭐 하는지 모르겠어요. 와이프가 하는 얘기를 들어보면 1시에서 2시쯤 일어나서 밥 먹고 아이랑 잠깐 놀아주다가 3, 4시쯤 다시 자서 보모 아주머니 가실 때 일어나서 저녁을 먹는답니다. 그러고는 애 재워놓고 밤새 드라마를 봅니다. 낮잠을 그렇게 처자는데 잠이 올 리가 있겠습니까? 드라마 보면서 야식 시켜 먹고 그러다가 새벽에 자는 것 같아요. 운동 좀 끊으라고 해도 움직이기 싫다고 하고 살 가지고 잔소리한다고 승질을 냅니다.
처녀 시절에도 운동은 안 하고 굶어서 유지하는 체질이었습니다. 원래 운동과는 거리가 멀었던 사람이라 운동 자체를 안 하는데 먹는 양은 처녀 때보다 몇 배는 많아졌으니 살이 안 찔 수가 없습니다. 살 가지고 잔소리하는 거 1년도 안 됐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잠자리도 하기도 싫어요. 욕구도 안 생겨서. 피곤하다는 핑계로 자려고 하면 네 아이 낳고 살찐 건데 이제 내가 여자로도 안 보이냐는 거냐면서 이래서 여자들이 애 낳고 서러운 거라고 엉엉 웁니다. 그래서 일주일에 한두 번은 의무 방어전을 치릅니다. 어차피 밤에 잠도 안 자니 저 퇴근한 후에 애 재워놓고 1시간이라도 같이 헬스 다니자고 하면 귀찮고 드라마 챙겨봐야 한다고 싫다고 하고, 제가 정신과 상담이랑 체중 감량이랑 같이 하는 곳 알아봤다고 하니 자기를 정신병자 취급하는 거냐며 버럭버럭 화내고 참 답이 없습니다. 살 빼는 건 둘째치고 집에만 있지 말고 너 좋아하는 베이킹 클래스라도 다시 끊어서 밖에 다녀보라고 하면 살쪘는데 자기 아는 사람들 있는 곳 어떻게 나가냐고 소리를 버럭버럭 지릅니다. 그럼 백화점 가서 쇼핑이라도 하라고 했더니 이 몸으로 옷 사러 가면 비웃음 당한다고 서럽다고 웁니다. 제가 정말 이렇게까지 살아야겠습니까? 제가 더 이상 뭘 어떻게 조언과 지원을 해줘야 합니까? 와이프는 이미 의지박약에 아무것도 하기 싫은 상태가 되어버렸습니다. 손님들한테 시달리면서 일하는데 퇴근하고 집에 오면 좀 편해야 하는데 살만 찌고 돈만 쓰는 아내가 승질내는 꼬라지 보면 정말 당장이라도 9층에서 떨어져서 죽고 싶습니다. 며칠 전에는 제가 일하다가 몸살이 난 적이 있습니다. 몸살 났다고 일을 안 할 수는 없습니다. 제가 안 나가면 그날 장사를 못 하거든요. 정말 열도 나고 죽겠어서 문자로 이러이러하다고 보내놨더니 집에 가보니 달랑 던져주는 게 배달한 죽입니다. 대충 데워서 먹고 다음날 6시에 아픈 몸을 이끌고 거실로 나왔는데 TV 볼륨은 끝까지 키워놓고 떡볶이인지 뭔지 먹다가 흰색 소파에 반쯤 흘린 채로 며칠은 안 감은지도 모를 머리에 늘어진 뱃살을 내놓고 자고 있는 아내를 보고 정말로 이런 생각하면 안 되지만 죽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딸아이만 없으면 그냥 둘이 죽고 싶습니다. 오직 눈에 넣어도 아깝지 않은 딸아이 하나 보고 버텨왔는데 도대체 왜 결혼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사연은 여기까지이고 댓글 반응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댓글입니다. 게으른 사람한테 도우미를 붙여주다니 살이 찔 수밖에요. 도우미 부르지 마세요. 직접 다 하라고 하세요. 그럼 어쩔 수 없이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은 처먹고 들어 누워만 있으니까 살찌는 게 정상이에요. 그랬는데 집 개판으로 두고 계속 들어 누워만 있다 하면 이혼한다 하세요. 어차피 지금도 도우미 아줌마가 애를 키워주시는데 아내가, 애엄마가 왜 필요한가요? 두 번째 댓글입니다.
요즘 벌이가 시원치 않으니 아줌마 못 쓴다고 하고 집도 줄이고 생활비도 줄여요. 뭐라고 탓하고 짜증내면 나는 결혼 전이랑 달라진 너의 외모와 게으른 생활도 받아들이고 있는데 경제 사정 좀 어려워졌다고 못 받아들이냐고, 고작 이 정도였냐고 하세요. 세 번째 댓글입니다. 아저씨, 지금은 애가 어려서 그 괴롭힘을 아저씨가 혼자 당하는 거지만 좀 더 있으면 그거 바쁜 아빠 대신 애한테 온전히 스트레스로 풀어요. 그럼 그 애가 정상적인 인격을 갖고 클 것 같으세요? 누가 봐도 우울증이 심한데 어디 강제라도 입원을 시켜서 고쳐야지 그때그때 불평불만 들어주고 치운다고 와이프가 나아지지 않습니다. 오늘 준비한 사연과 댓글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 꼭 남겨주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릴게요.